수요예배 열왕기하 팔 장 말씀 나누면서 큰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선과 악을 우리가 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선한 일을 하거나, 아, 나, 내가 악한 일을 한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선과 악을 행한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것은 되게 착각입니다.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왜 선과 악을, 악을 우리가 행하지 못하냐면 우리의 인간을 구성하는 영과 의지와 몸이 있잖아요. 이 영과 의지와 몸은 선과 악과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선하고 악과 관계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어, 선이 우리의 영을 만듭니까? 악이 우리의 영을 만듭니까? 아니죠. 관계없습니다. 우리의 의지가 선과 악과 관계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하나님의 이타적인 자기희생의 의지를 받는 거고, 그것을 받지 않아서 만든 게 이기적인 의지인 나지, 선과 악과 하등의 어떤 관계로 말미암아 우리의 의지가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몸에 쓰임인 생각과 경험도 선과 악을 갖다가 생각하고 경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 경험하고 배우고 몸이 지각하고 하는 것들과 선과 악은 어, 관계가 없습니다. 우린 그걸 아주 밀접한 관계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게 아니다. 왜? 인간의 구성 요소와 선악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걸 얘기해 줄게요. 선과 악이 인간의 영과 의지와 몸의 쓰임, 몸의 쓰임과 만드는 것에 있어서는 관계가 없지만 그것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악이 영에 영향을 미치고 선이 영, 영에 영향을 미치고 또 선과 악이 의지에 영향을 미치고 경험의 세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 우리가 선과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선과 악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라고요. 거예요. 인과응보는 내가 죄를 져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가 인과응보고, 또 내가 착한 일을 하면 착한 일의 대가를 얻는 걸 인과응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과응보에 있어서 내 행위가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 인과응보는 나를 이용한 선과 악이 된다는 거예요. 선이 없는데 내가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악이 없는데 내가 악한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어렵죠? 선이 있기 때문에 나는 선한 일을 하고 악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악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것의 열매의 인과응보도 내가 주체가 아니라 누가 주체인 거예요? 악이 주체가 되는 거고 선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해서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은 내가 주체가 된 게 아니라 선의 특징이기 때문에 선한 열매를 맺는 거고, 악한 일을 했는데 악한 열매를 맺는 인과응보는 내, 나와 관계없이 악이 악한 열매를 맺기 때문에 악한 어, 열매를 맺는 거라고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우리는 어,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내가 선한 일을 하면 뭐 좋은 일이 발생하고, 내가 악한 일을 해, 저 사람 형제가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벌 받는 거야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선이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선한 일을 할 수 있고, 악이 형제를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형제가 악해졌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자, 보십시오. 그래서요, 선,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선과 만나면 우린 뭐 할 수가 있어요? 선할 수가 있다고요. 우리가 선과 만나지 못하면, 아니 아니 악하지도 않고, 그렇죠.
악. 선한 일을 못한다.
우리가 선을 만나면 선할 수 있지만 선한 일을, 선을 만나지 못하면 우린 뭐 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선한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럼 선한 일은 뭐냐는 거죠. 선하는 것은 오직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하나님. 그럼 하나님은 왜 선하시냐라고 봤더니 하나님에게는 자기 희생의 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희생의 의. 하나님이 왜 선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은 자기 희생에 뭐가 있다?
의,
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요. 뭘 할 수 있냐면 첫 번째는 죄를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희생이 없이는 죄가 제거될 수가 없어요. 근데 자기 희생이 있, 있다면 뭘 할 수 있냐? 첫 번째로 죄를 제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지인 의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자기를 희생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를 상속받은 우리가 자기 희생을 해서 자녀를 대한다면 자녀의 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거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녀가 자기 희생을 해서 부모의 죄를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를 상속받은 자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를 상속받아서 자기 희생을 하면 성도들의 죄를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거할 수 있다. 그게 용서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도 자기 희생의 의를 목사에게 행한다면 목사의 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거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용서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선을 만나야지만 이 일이 된다는 거예요. 선을 만나지 못하면 아무리 저 사람을 용서해주고 저 사람과 살고 싶고 사랑하고 함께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도 할 수 있다 없다? 못한다는 거예요. 왜? 이것은 자기 희생의 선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로 자기 희생의 아, 이런, 이런 선을 만나면 또 자기 희생의 의가 작용되는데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예정이 이루어져요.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예정.
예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정. 태초에 하나님이 이 천지를 만들었던 그때의 빛과 생명, 다시 말해 죄가 없고 악이 없는 그 세계가 뭐로 말미암아 예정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는 모르잖아요. 근데 새하늘과 새 땅은 아담의 에덴 동산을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아담의 에덴 동산에 있었던 의의 나무와 선악과는 사라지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를 뭐했기 때문에? 상속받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듭나기 때문에 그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없고 뱀이 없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창조된 선한 그 세계, 그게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우리는 알면 됩니다. 왜? 그것이 뭐한 거니까? 예정된 거다. 다시 말해 선은요, 예정된 것을 이루어주는 게 선이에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기 희생으로 말미암아 두 가지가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죄가 제거되고 또 하나는 태초부터 선이 예정한 생명과 빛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어. 그럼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에겐 죄가 어떻게 된 거예요? 제거된 거죠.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가 제거된 거고, 또 하나는 예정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진
예정이 이루어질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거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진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우린 지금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 거듭난 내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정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을 형제에게 행하고 이웃에게 행하고 목사님에게 행하고 성도들에게 행하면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는 뭐가 되냐? 그들의 죄가 제거되는 거예요.
제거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의 하나님의 선의 예정이 이루어지니까 구원받는 믿음의 확정이 이루어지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게 어디 나오냐? 오늘 열왕기하 팔 장에 나오는 수넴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수넴 여인이 어땠습니까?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어, 올 때마다 그 엘리사를 잘 수발을 들었잖아요. 수발을 들고 오히려 엘리사가 요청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위해 그가 거처할 방을 만들어주고 식사를 하고 공개하는 정성을 해요. 그랬을 때에 이 엘리사가 어떻게 하냐면 수넴 여인의 아들이 갑작스럽게 죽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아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살려
살립니다. 그 살리는 게 뭐가 되냐면 선을 만난 거예요. 다시 선을 만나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의 사건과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도 사는 것을 경험하는 게 뭐다? 선을 만날 때 일어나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수넴 여인이 이스라엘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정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시냐면 수넴 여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수넴 여인을 통해서
딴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게 오늘 열왕기하 팔 장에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수넴 여인은 아들만 살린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땅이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 땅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수넴 여인이 있는 그 땅에 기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곳에서 수넴 여인이 살 수 없게 되니 칠 년 동안 엘리사가 너 블레셋에 가서 살다가 오라 그래요. 근데 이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 왜 쉬운 결정이 아니냐면 그 땅을 잃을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땅이 어, 가뭄이 일어난다고 떠나고 또 블레셋 땅으로 간 것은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줄 수 없는 행동이었다고요. 그런데 칠 년 기근이 끝난 다음에 수넴 여인이 그 땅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자기가 거처했었던 그 땅과 집을 자기가 회복하려고 했는데 그때 누가 하나님의 선의 예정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렇게 수넴 여인이 자기 땅을 찾기를 원하는 그 순간 게, 어, 엘리사의 수종인 게하사가, 게하시가 왕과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 엘리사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 엘리사를 얘기하는 가운데 누구의 이름이 나온다? 수넴 여인이 나오는 거예요.
수넴.
그래서 수넴 여인이 그 왕에게 엘리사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수넴 여인이 아들과 함께 왕을 찾아가서 엘리사의 증인, 다시 말해 선을 만난 것에 증인됨을 밝혔을 때 수넴 여인이 뭐가 되는 거예요? 그 땅을 회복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예정을 이루어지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기 희생은 죄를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정을 이루어지는 것을 행하는 거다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요, 우리에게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일이 발생합니다. 어떤 사고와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랬을 때에 누가? 성령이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 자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자입니다라는 것을 성령이 우리를 증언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선이신 하나님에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상황과 사건에서 우리를 뭐 하신다? 건지시는 예정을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예정은 뭐냐? 단순히 미래에 일어나는 것을 점보는 게 아니라고요. 점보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한 그 복음의 증인을 이 사람이 증인됐어 라는 것을 밝혀주시는 게 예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음을 예정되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게 예정됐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뭐 했다? 순종했다! 라는 것을 성령이 증언하는 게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정되지 않았다는 것은 순종하지 않았고 또 하나는 성령이 증언하지 않는 거죠. 이해가죠? 그러면 예정되지 않았다는 것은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니까 이기적 의지가 발생하는 것이고 성령이 증언하지 않았으니까 죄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게 두 번째로 여러분에게 전할 악을 만나면이라는 거예요. 악을 만나면. 선을 만나면 죄가 제거되고 예정이 이루어지는데, 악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의가 나타나는 자기 희생이 아니라 죄가 나타나는 타인의 희생이 발생하는 거예요. 악을 만나면, 내가, 자녀가 악을 만나면 자기는 하고 싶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로 말미암아 타인을 희생하게 만들어서 부모를 희생하게 만드는 거예요. 형제를 희생하게 만들거나 목사님을 희생하게 만들거나 성도를 희생하게 만드는 죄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인과응보예요. 다시 말해 선은 의로 말미암아 자기 희생으로 죄를 끊어서 인과응보에 처하지 않게 하지만 악은 죄를 만들어냄으로 말미암아 인과응보, 죄를 통해서 나타나는 벌받는 인과응보를 나타내요. 그래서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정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이 아니라 예정에서 이루어지는 심판을 받게 해요. 선을 만나면 예정에서 이루어지는 수넴 여인처럼 구원을 받게 해주는데 악을 만나면 예정에서 이루어지는 뭐가 되는 거예요? 심판을 받게 됨을 우리는 꼭 깨달아야 돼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다시 말해 선과 악은 인간 세상에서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니지만 인간을 선하게 만들거나 인간을 악하게 만드는 걸 누가 한다? 선과 악이 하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선과 악은 의를 행하게 하거나 죄를 행하게 하고 예정되었을 때 구원을 받게 하거나 예정되었을 때 심판을 받게 해주는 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악을 만났을 때 타인을 희생시켜, 죄로 말미암아 타인을 희생시켜서 심판을 받게 해주는 예정이 누구냐?
아멘.
바로 이 오늘 팔 장 뒷부분에 나오는 하사엘이 되는 거예요. 하사엘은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세워진 자예요. 그래서 엘리야 때부터 엘리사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벌 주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예정하셨어요. 그런데 그 예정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사엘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아람 왕을 어떻게 죽이냐 이거예요. 근데 그 아람 왕을 죽게 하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하냐? 하사엘을 통해서 해요. 그런데 아람은 이스라엘인이 아니잖아요. 그 아람에서 왕이 바뀐들 이스라엘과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예정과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관계가. 그런데 이 하사엘이 누구를 만남으로? 엘리사를 만남으로 엘리사를 통한 말씀이 그에게 전달되는 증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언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그런데 아까는 수넴 여인은 의가 나타났는데, 선을 통한 의가 나타났는데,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의롭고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살리시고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구원을 약속하는 것을 증언하는 그런 엘리사를 드러내는 수넴 여인의 예정으로 예정이 됐는데, 이 하사엘은 어떻게 됐냐? 아주 어, 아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까지도 온통 전쟁으로 어, 잔혹하게 죽이는 그 사람으로 이 엘리, 어, 하사엘은 세워졌다는 거예요. 그럼 하사엘이 왜 그렇게 됐을까? 우린 어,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어떻게 추론해 볼 수 있냐? 그의 겉은 아람 왕이 벤하닷이 병을 낫기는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스라엘의 사신으로 와가지고 엘리사를 만나서 겉으로 보이는 면은 뭐 할 수 있는데 착한 것 같지만 엘리사가 하사엘을 빤히 쳐다보면서 나중에 어, 우는 그 모습을 통해서는 하사엘은 어떤 사람이냐라고 보면 이기적 의지가 강한 자라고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이기적 의지가 하사엘에게 있다는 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기 자신을 위하고 자기 자신이 강하게 되는 것을 무척이나 용, 욕망 가진 사람, 그 욕구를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사엘은 아람으로 돌아갔을 때 벤하닷에게 전합니다. 뭘 전합니까? 산다고 전하죠. 근데 사실 이러면 안 되죠. 병을 낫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죽습니다까지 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기적인 의지가 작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대로 전한 거니까 가치 중립으로. 그런데 하사엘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에게 이로운 것, 돌아가서 왕은 삽니다 라는 걸 전하면 자기에게 이로운 거죠. 자기에게 불리한 것, 다시 말해 죽습니다 라고 하면 왕이 경계를 서서 죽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것은 얘기한다 안 한다? 안 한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하사엘은 이기적인 의지가 강하고 남들을 죽이는 것에 대한 욕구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정, 다시 말해 어떤 예정? 구원의 예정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심판의 예정을 어, 위해서 쓰이는 사람이 된 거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실은 아담도 그랬어요. 아담도. 아담이, 아담이 원래 그런 게 아니라 뱀이 저 선악과를 먹으면 네 눈이 밝아져, 이것만 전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모두 전해야 돼요.
네 눈도 밝아지지만 우리는 심판받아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그리고 너와 나는 원수지간이 되고 나는 너는 나의 종이 될 거야. 이것까지를 전, 전한다면 뱀은 이기적 의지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자기에게 유리한, 자기에게 이익이 되고자 하는 것만 전해서 아담을 선악과를 먹어 죄짓게 만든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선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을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만나서 자기 희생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어, 예정을 당할 수도 있지만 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의 죄를 져서 심판의 예정으로 부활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 두 가지 부활이 있는데 구원의 부활이 있고 사망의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마치면서 전할 때에 예수께서 전한 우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알 때 뭐하냐? 내게 이로운 것만 받아서 그것만 원하고 그것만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선에 의한 자기 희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악과 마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야 돼요. 나는 구원받았어. 여기만 끝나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지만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나는 뭘 받아? 구원받음을 빼앗기고 심판받아. 까지 우리는 전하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 가운데 이기적인 의지는 사라지고 이타적인 자기 희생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가 작용해서 구원의 예정을 증언하는 자로서, 증인으로서 쓰임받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꺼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